할렐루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로 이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두 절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어, 유대인들의 소동으로 시작된 이 재판이 벨릭스 그리고 베스도 그리고 아그립바까지 이어지는 것을 우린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늘상 사도들의 발자취, 특히 우리가 이제 바울의 발자취를 어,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 그 발자취를 보면 늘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어, 어떤 처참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어, 그 육적인 모습으로만 보면 정말 이 일이, 이 사역이 아, 과연 맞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가 있는데, 그리고 또, 어, 자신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자 하셨던 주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할 수 있는데, 어, 빛 되신 주님을 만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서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 바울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모욕과 수치에 대해서, 어, 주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모습을 볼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어, 이 모습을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 잘 붙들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울이 가이사에게 재판을 요청하자 베스도는 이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아그립바에게 조언을 구하게 되는, 어, 내용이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인데, 아그립바 왕은 십이 장에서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까지 처형하려고 했던 아그립바 일 세의 아들이 됩니다. 어, 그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이었기 때문에 베스도가 그의 조언을, 어, 듣고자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의 유대인들의 어떤 민심이나 어떤 정서들, 어떤 정치적인 조언을 듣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어, 베스도는 바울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를 풀어주지 못합니다. 또 바울이 시민권자, 로마 시민권자이기에 유대인들에게 넘겨줄 수가 없었고, 어, 명확한 죄목 없이는 또 가이사에게 보낼 수도 없는, 어, 조금은 황당한 상황에 지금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로 봤을 때, 어떤 그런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봤을 때 지금 고립되어 있는 거는 바울인데 지금 뭔가에 고립되어 있는 것은 바울이 아니라 베스도처럼 어, 보입니다. 그래서 베스도가 그런 상황인 것을 보면, 믿음의 눈으로 보면 참 어, 재미있다라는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베스도는 이 바울에게 아무런 악행과 어떤 혐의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아그립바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에 대한 고발이 어, 유대교를 이제 어, 어, 모욕했다라는 어떤 것과 또 예수로 하는 이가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다라는 주장에 대한 것이 이제 어, 바울에게서 찾아내는 어떤 고발의 내용인 것입니다. 어, 베스도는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아무런 관심이 있는, 있는 사람일 수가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어, 그 얘기는 단지 고발거리도 안 되는 이 이야기를 어, 드러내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바울을 어떻게 처리하기 위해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 상황에서 몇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먼저는 그렇습니다. 복음에 분명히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메시지는 너무나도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많은 이들에게 거절당하거나 무시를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 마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전력으로 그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복음은 늘 연약한 가운데 있는 것처럼 수치를 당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복음을 의심하지 않고 그 사실 앞에 담담하게 담대하게 복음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비난과 수치를 맞을 준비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아그립바는요, 바울의 말을 직접 듣고 싶다는 그런 말을 또 하게 되었고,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 그리고 천부장들과 도시의 모든 고위 인사들이 어, 함께 모입니다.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바울을 이제 불러 나오게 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 그 고위층들, 아그립바와 버니게 그들의 모습은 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크게 위엄을 갖추고 온 모습입니다. 또, 어, 또 상대적으로 피고인인 바울은 너무나도 어, 몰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샤워나 제대로 했겠습니까? 그렇죠. 음식이나 제대로 먹었겠습니까? 그런 대비를 이루고 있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과 또 엘리야의 갈멜산 어, 전투 팔백오십 대 일의 그 싸움, 어, 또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복음이 힘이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세상의 위험 앞에 당당히 섰는 줄로 믿습니다. 어, 그 자리에 그 총독과 왕과 고관들, 그 세상의 모든 것을 취한 그 사람들, 그 앞에 복음을 전할 좋은 기회로 판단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이처럼 복음을 전하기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또 그렇습니다. 객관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어, 담대하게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믿고 복음을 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가장 좋은 기회로 만들어 주실 줄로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세요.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아까 이제 제가 베스도의 그 상황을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믿지 않고 바울을 재판하려고 몰두하고 있는 그 베스도의 판단들이 어, 바울이 그 몰골이고 가장 정말 지금 죄인 명목을 받아서 어, 지금 어, 어, 끌려가는 그 상황인 그 사람, 아무도 그 바울의 이야기를 주목해보지 않은 그 상황인데 모든 사람이 나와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판을 깔고 있는 듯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좋은 상황이 만들어져서 은혜롭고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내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또 우리가 복음 앞에 담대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베스도는요, 바울을 유대인들 무리가 더 이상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한 사람이라고 그 많은 그 고위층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 재판, 재판을 받겠느냐고 물은 그 사실은 말하지 않고 바울이 황제 가이, 가이사에게 상소한 것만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바울에게 죄가 없다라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황제에게 보낼 고소장에 대한 어떤 기록할 만한 제목들을 억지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그것을 도와달라고 어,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차 정리를 하자면 겉으로 보기에는 총독과 왕과 고관 이 베스도 앞에서 이제는 이제 첩, 척상중이라고 그러죠. 올가미가 이렇게 매여서 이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어떤 큰 위기에, 큰 난관에 봉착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막강한 힘을 가지고도, 그러니까 바울 정도는 그냥 죽여도 상관없는 그 권력을 가지고도 어찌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큰 힘이 있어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우왕좌왕의 모습들, 어, 빛 좋은 개살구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힘과 능력과 권세가 어디에 있는지 믿음의 눈으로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위해 당하는 수치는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쁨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압도하는 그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 앞에서 오직 복음의 능력만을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말 믿음으로 맞서 나아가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세상의 모든 세력을 초라하고 무기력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떤 눌림에 있으십니까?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십니까? 어떤 연약한 가운데 있으십니까? 어떤 처참한 어떤 환경에 놓여 있으십니까? 어, 쉽지 않은 말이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 선포할 수 있는 말씀은 우리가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히면 그 눌림이나 어려움이 더 이상 우리의 삶을 구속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담대히 갈 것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상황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축복을 그 경험하실 수 있는, 어, 그래서 하나님 있는 인생이 승리하는 인생이구나라는 고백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 어, 기도로 또 확신으로 나아가시는 어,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세상은 너무나도 막강합니다. 우리를 짓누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 영의 눈으로 보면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힌 이에게 어, 세상 것들은 쩔쩔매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어, 일하심이 어, 우리 가운데서 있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고백과 어, 또 어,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통해서 십자가의 수치를 우리도 나도 어, 당하겠습니다. 그렇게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어, 어, 세상의 권력들, 세상의 것들은 너무나 막강해서 우리를 짓누르고 연약하게 하고 우리를 복음 앞에 주저하게 하는 그 모습 가운데 있는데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의 시간들 가운데 어떻게 일하기를 원하시고 개입하시고 있는지를 깨닫고 힘있게 복음의 능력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믿음의 고백과 확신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수치를 당하는 것을 개의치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육체의 가시로 고통 중에 있는 이들, 또 어, 삶의 문제들, 어떤 물질적인 문제, 그리고 가정의 문제, 또 인간관계의 문제, 어, 또 그로 인한 어떤 정신적인 문제, 또 어, 하나님 신앙에 대한 문제, 어, 이 모든 문제로 연약해서 지금 주저앉고 또 바 되어 있는 모든 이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또 보호하심과 또 새 소망으로 새로워지는 놀라운 어, 어, 은혜 있게 해달라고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어, 육체의 가시로 그리고 또한 어, 삶의 문제로, 물질로, 그리고 또 어, 인간관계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또 어, 여러 가지 삶의 어, 곤고한 일들로 힘겨워하고 있는 이들, 그래서 그 삶의 어, 나약한 모습들로, 연약한 모습들로 하나님 신앙까지 흔들리고 있는 이들, 그 연약한 모든 이들 가운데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셔서 모든 것이 회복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모두는 등져 있는 것 같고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는 내몰려 있는 것 같은 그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아버지 동행해 주셔서 주님이 동행하시는 믿음의 여정을 살아낼 수 있는 아버지 저들의 삶으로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 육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너무 거대하고 또 막강해서 어, 우리 믿는 자들의 영역과 또 복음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비참하고 수치를 당하고 있어서 때로는 주저하게 되고 어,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잃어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주님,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눈, 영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면 어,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힌 이에게 세상 것들이 쩔쩔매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어, 복음의 능력에 힘입어 나아가는 저희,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어, 그 담대함 속에서 주님 함께해 주셔서 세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해 쩔쩔맬 수 있는, 우리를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믿음의 고백과 확신으로 신앙의 여정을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 다시 한번 다짐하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십자가를 위해서 어, 수치를 당하기에 어, 주저하지 않는 어, 저희들의 어, 삶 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육체의 가시로 또 삶의 곤고한 문제들로 흔들리는 어, 주의 신앙 있다면 주님께서 모든 어, 인생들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긍휼 베풀어 주시고 또 어두워지고 또 침몰해져 있고 무너져 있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나음을 입을 수 있는, 그래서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과 또 구원의 은혜가 어, 참 자유함이 저들의 삶을 새롭게 하고 다시 한번 어, 그 담대하게 어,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어, 저들 될 수 있도록 저들을 사용하시고 어, 또 복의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한 절을 기억하며 어, 오늘 이 정오와 어, 오후의 삶을 살아나려 나아가는 모든 우리 새누리의 어, 성도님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